예, 구백구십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시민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이. 체감 온도가 거의 뭐 십칠 도, 이십 도. 아침에 지하철 밖을 나오는데 신문 일면 헤드라인이 아, 무역 적자 오백억 불, 아, 자영업자 천조시대. 이 지금 추운 겨울, 이 바람보다 더 심한 겨울에 빙하기가 오고 있다. 근데 국회에 있는 놈들은 국민들에게 이런 위기가 오고 있음을 알려야 되는데 한 놈도 위기가 오고 있음을 알리지 않고 있습니다. 저들끼리 밥그릇 싸움만 하고 있고, 어제 겨우 이천이십삼 년 내년도 예산안 법정 시한 넘겨가면서 뭐 겨우겨우 하여튼 통과했습니다. 근데 거의 다 민주당 방식으로 다 숫자 많다고 다 끌려다니고 있는, 숫자 많다고 주장하는 놈들이나 숫자 많다고 끌려다니는 놈들이나 그놈이 그놈입니다. 진짜 한심한 인간들이고, 저런 인간들을 믿고 이 빙하기의 나라를 맡길 수 있는가? 저는 맡길 수 없다고 봅니다. 방안도 별로 없어요. 저런 놈들 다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낼 수 있는 합법적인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 쫓아낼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국민이 저항권을 발동해서 전 국민이 나서 여의도 국회 가서 국회의원들은 다 국회를 떠나라, 뭐 이렇게 해서 쫓아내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할 수 있는 가능성도 희박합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 후내년에 총선을 해야 되는데 그, 그 총선을 통해서 제도적으로 아, 내보낼 놈 내보내고 해야 됩니다. 아, 어제 오후 세 시에 강신업 변호사가 아, 우리 사무실에 찾아왔습니다. 당대표를 출마해갖고 제가 할 수 있는 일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걸 하, 하겠습니다. 들어보니까 아, 상당히 힘도 있고 내용도 있고 디테일도 있습니다. 강신업 변호사 같은 사람이 당대표가 된다면 당은 어마어마한 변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강신업 변호사가 그런 말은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하려면은 힘이 있어야 돼요. 힘. 이 세상의 모든 일은 뭔가 변화를 시키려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예, 강신업 변호사에게 그런 에너지가 있는가? 예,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 그럼 그런 에너지를 더 모으기 위해서는 불철주야로 밤을 낮삼아서 뛰어다니면서 에너지 있는 사람 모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한국판 마크롱이 되라고. 마크롱의 꿈을 안고 한국의 정치를 개혁하라고. 한국 정치판을 개혁하지 않으면은 한국 경제고 한국 문화고 아무도 필요 없습니다. 다 무너집니다. 문재인 오 년 만에 대한민국을 이렇게 거들냈지 않습니까? 정치에 한 놈 잘못되면 나라 그냥 끝, 끝장을 냅니다. 강신업 변호사는 자기가 법조인이니까 대법관들, 변호사 어, 개업하는 거 다 막겠다. 예, 대법관 정도 되면은 개업하는 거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대법관 할 인간들은 그런 변호사 그런 거 안 한 그런 각오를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사법부 최고의 영광스러운 자리 앉으면서 무슨 놈은 또 돈벌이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대법관 하다가 기 나오면 전관예우 더 많이 받습니다. 이런 거 없애야 됩니다. 판사, 검사, 임용제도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제도를 아, 개혁하겠다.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을 갖고 꿈을 안고 아, 움직이고 있는데 아, 일단은 아, 힘이 있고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를 도와줄 집단의 세가 필요하고 어, 저는 지금 이 아웃사이더의 에너지가 있는가, 전광훈 목사께서 에너지가 있지 않습니까? 전광훈 목사님을 자주 찾아뵙고 그 전광훈 목사님에게 정치 변혁의 꿈을 계속 설파를 해라. 그 동의를 얻어봐라. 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사람을 길러야 됩니다. 그런 사람. 재야에 꿈을 안고 있는 그런 젊은 정치 개혁을 꿈꾸는 젊은이들을 우리는 길러내야 됩니다. 그래서 저 여의도 정치판에 썩어 자빠져 있는 저 배부른 돼지 같은 여야 할 것 없이 배부르고 썩고 부패하고 타락하고 한 저런 자들을 일거에 청소할 수 있는 마크롱 같은 그런 지도자가 대한민국 땅에도 나타나야 된다. 근데 나타날 때가 됐습니다. 때는 옵니다. 언제? 곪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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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질 때, 그때 때가 오는데 대한민국 정치는 곪고 곪고 곪아서 더 이상 곪을 데가 없을 정도까지 곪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치 변혁의 시기는 이제 왔다. 그래서 강신업 같은 저런 젊은 변호사가 내가 정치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국민의힘당도 정치인들 다 젊은이들에게 공천을 주고 한 번도 장사하고 생선 팔고 고기 잡고 모든 국민들에게 골고루 공천권을 줘서 그분들이 국회에 와서 자기의 탤런트를 갖고 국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겠다. 또 꿈 같은 얘기인데 꿈은 여러 사람이 함께 꾸는 꿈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꿈이 이루어지는 대한민국 되기를 저는 희망하면서 힘을 내라 그랬습니다. 나도 힘이 되면은 힘이 되겠다 그랬습니다. 이재명이한테 이제 검찰 소환장이 왔습니다. 이재명이가 아, 안 갈 모양이에요. 피해 보려고 하는데 이제 또 한 반쪽의 민주당에서는 가라. 당을 등, 등에 업고 싸우지 말고 가라. 예, 국민의힘당이 떳떳하면 가라. 예. 인생 자체가 거짓 인생이고 부패 타락 인생이기 때문에 떳떳할 수가 없어요. 검찰에 가면은 이재명은 줄창납니다. 긴 시간 앉아가고 다 거짓말 합니다. 또 거짓말 해야 돼. 한 번 거짓말 하면 계속 거짓말 해야 됩니다. 한 번 거짓말해서 그 참여하지 못한 인간은 계속 거짓말하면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 그 어떤 멸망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남 에프씨 관련해서 각 기업으로부터 엄청난 후원금 받고 대가성으로 각종 인허, 인허가 혜택을 줬다. 아, 검찰은 그 문제를 들고 지금 이재명 소환을 했습니다. 조만간에 대장동 소환, 뭐 여러 가지 소환이 지금 이재명 앞에 놓여 있습니다. 예, 이재명 같은 놈은 아, 정치를 떠나는 게 아니고 아, 사회로부터 격리를 시켜야 됩니다. 사회가 오염됩니다. 일반 국민이 오염됩니다. 민주당 당원들도 오염됩니다. 그런 자를 당대표로 두고 있는 민주당이 불쌍하지 않습니까?
적어도 좀 타락되더라도 이낙연 정도, 뭐 그 정도면 그래도 괜찮지 않습니까? 근데 천하의 거짓말쟁이에 나무 재산 갈취하고 나무 여자도 갈취하고 그래서 안 했다 그러고, 이게 인간입니까? 이재명을 사회로부터 빨리 격리시켜 내야 된다. 그래서 민주당에 있는 양심 있는 국회의원들도 동의를 하고 동참을 해야 됩니다. 국민들도 빨리 깨어나서 한국 정치가 변화될 수 있도록 민주당을 질책을 많이 해야 됩니다. 민주당뿐만 아니고 국민의힘당도 질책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한국 정치가 맑아지고, 한국 정치가 맑아져야 한국 경제도 한국 사회도 맑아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이 추운 날 진짜 기대기가 떨어져 나갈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이 구백구십 일 한미동맹 내년이 칠십 년입니다. 한미동맹은 공고히 져야 되고 이 지구상에 공산주의가 공산당들이 사라질 때까지 한미동맹은 여기서 굳건하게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아, 북한 인민군이 무기를 러시아 용병 회사에 무기를 팔았다. 포탄이고 이런 팔았다. 이게 미국에서 아마 이제 보도가 돼서 나왔습니다. 이 공산당이 있는 한까지 이 땅에 전쟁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왜? 공산당은 평화를 못 봅니다. 평화가 있는 곳에서 갈등을 야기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공산당을 뿌리채 뽑아내는 그런 대자유전선의 대공세가 지금 필요하다. 미국이 그런 각오를 갖고 세계 경찰 국가의 역할을 제대로 해야 된다. 그래 하면은 전 세계의 평화가 오래오래 지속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미국의 역할이 항상 기대되고 있고, 우리는 그 한미동맹의 굳건한 동맹체 속에서 빅 큰 우산 속에 우리는 함께 가면서 아, 대한민국의 항구한 평화와 번영을 아, 함께 누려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한미동맹이 소중하고 그 소중한 가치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미국 대사관 앞에서 경찰관들보다 더 많은 인력으로 우리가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저 경찰은 저서도 월급 받습니다. 우리는 월급도 없습니다. 내일도 많이 춥다고 합니다. 아, 각자가 각자의 위치에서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 활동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